The Lord brought us out from Egypt. He promised us this land. Soon, it will be ours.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롬 물가, 가장 치열한 마지막 남겨진 북부 지역을 점령하는 이 정복전쟁의 전략적 요충지인 이 메롬 물가 전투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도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또 우리 교회적으로도 한국 교회적으로도 하나님께서 메롬 물가와 같은 격렬한 전쟁터를 만나게 하십니다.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은 정말로 감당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그들은 광야 40년 경험하고 제대로 농사모 지어져 농경문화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백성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맞닥뜨리고 있는 이 가나안은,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 북부 연합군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이미 철기 문화를 향유하고 그들의 군대는 강력하였습니다. 중부와 남부 지역의 승리를 경험하긴 했지만 그들 앞에 펼쳐진 이 북부 연합군은 말씀 기록했죠. 해변의 모래보다 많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백성들, 말과 전차나 무장한 연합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메롬 물가뿐만 아니라 그보다 7배나 더 강력한 그런 영적 전투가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딱 한 가지만 붙잡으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천지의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곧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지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우리에게는 그 말씀이 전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지나온 인류 역사를 통해 그렇게 하셨고, 지나온 우리의 믿음의 역사를 통해 그렇게 하셨고, 112년의 우리 서역의 믿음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지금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헤렘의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든든히 붙잡는 것입니다. 그 본질을 붙잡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지키십니다. 그러나 여호와 경외함에 떠난 자들은 천하 없는 세력을 무장해도 하나님이 멸하시는 것입니다. 완전히 진멸하십니다. 하솔왕과 북부연합군이 멸절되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서 있는 그 삶의 자리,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다는 그 위기의 자리가 바로 메롬 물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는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헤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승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대적을 물리치시고 그 얻은 승리의 영광을 여러분에게 송두리째 안겨주는 현장이 바로 그 메롬 물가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이 승리를 약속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 주님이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천국 백성의 삶을 복되게 살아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